두 선수의 피지컬은 거의 흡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
황도현 선수가 예사롭지 않아요.
아, 부담감이 조금 있었습니다. 이번 경기도 잘 풀어가야 된다라는 좀 압박감이 좀 있었기 때문에
무조건 이겨야 되겠다, 무조건 버텨야 되겠다 라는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남모 씨에게 또 집합당하고 싶지 않습니다.
아, 남모 씨에게 야, 이게 아, 방송 중 구타가 있는 거야.
남모 씨에게 집합.
아, 남모 씨한테.
아니, 지난번에 말아먹은 건 본인이었는데.
본인이었는데 이 원래
집합을 시켰나 봐요. 예, 근데 사실 황도현 선수가 형이에요.
아, 그래요? 원래 요즘 또 형들이 많이 맞아요. 요즘 형들이 많이 맞아요.
집합시켰어요.
아, 그래요?
예.
축구팀에게 누구한테 지셨죠?
기억이 안 나요.
아, 그래요?
그 사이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.
어, 오늘도 뭔가 반전이 있길, 어, 반전 있는 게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건 진짜 해봐야겠다.
양수 앉아.
야, 이 두 선수는요, 신체 조건이 거의 씨름 선수와 흡사합니다.
네. 두 선수가 다 하체가 엄청나고, 지금 상체 근육도 굉장히 단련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.
네, 다 좋아요. 네. 네, 상하체가 골고루 발달한 이 두 선수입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이 두 선수는 과연 누가 씨름 훈련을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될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
왜 무릎 세워? 빠지면 안 돼.
아, 일어납니다.
들어와, 들어와, 오른다리 들어와.
멀리 멀리. 좋아 좋아.
도현이 형 다리 오른다리.
좋다. 자세 좋아.
들어와, 들어와, 오른다리 들어와. 오른다리 정지.
어, 잡치기. 자, 잡치기.
어, 뭐 대박.
버텨냈고요.
위기.
손 뺐어요.
우와,
아, 모태범 선수 씨름 잘하네요. 야, 저거를 순간적으로 허리발 당김이 상당히 좋았어요.
네, 위기를 기회로 던져버리는 모태범 선수.
야.
모태범 선수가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.
야, 모태범 선수 지금까지 본 경기 중에 제일 잘했습니다.
와, 진짜 현란한 스텝이었어요.
힘을 쓰는 동작이 매우 빠르고 강했어요. 황도현 선수가 잡치기가 들어갔어요. 손을 빼가지고.
네네.
잡치기 공격이 들어올 때 허리사빠 당김이 상당히 좋았어요. 상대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딱 순간적으로 낚아챕니다. 여기서 여기서 보십시오. 잡치기가 또 들어갑니다.
예.
야, 대단합니다.
잡채기 들어올 때 이 왼손으로 단단히 틀어주고 있기 때문에 꺾어버리는군요.
그렇죠. 요, 요,
아, 여기서 무릎을 꿇고 말았어요. 황도현 선수.
야, 낚아챘어요.
맨날 말했잖아, 할 수 있다고.
공격이 진짜 세.
이기고 나서 굉장히 좋았어요. 이 팀의 분위기를 살릴 수 있다라는 그 한 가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뿌듯하고 좋았어요.
이러면 두 번째 판의 재대결입니다.
네, 재대결.
리매치예요, 리매치. 두 번째 판 때 모태범 선수가 빙판 위에서 움직이듯이 현란한 스텝으로.
네. 맞습니다. 빠른 동작.
예.
네.
번개같이 움직이면서 황도현 선수 무릎을 꿇렸거든요.
Rematch, rematch.
Rematch. 이번엔 이게.
한번 잡아봤으니까 느낌 알 거 아니에요.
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.
어깨가 쓰면 안 됩니다.
저는 계속 분노했습니다. 예, 무조건 무조건 이긴다.
승부사 또 하고 싶어서 나온 거잖아요.
네, 이것도 지금 좀 멋있어요.
네. 백 퍼센트. 예.
어, 황도현 선수 지금 열 좀 받은 것 같습니다.
지금 뭐 체중도 그렇고 신장도 다 비슷하기 때문에.
예. 예.
와, 이거 모른다.
야, 이건 진짜 모르겠다, 이제.
빅게임, 빅게임.
한 번 더 무릎 꿇게 해드리겠습니다.
오.
괜찮아, 분위기 우측 넘었어.
화이팅, 화이팅!
입 닫고 시작하겠습니다. 입 닫고 시작하겠습니다.
입 닫고 시작하겠다.
이야, 와, 대박이다, 이거.
이길 수 있다! 아까처럼.
마지막 승부입니다. 자, 각자의 팀을 구해내는 영웅은 누가 될지.
가까이.
모태범 선수가 이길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.
아니, 본인도 잘하는데 아, 그 좀 뭔가 집중이 딸리는 뭔가 좀 어.
순간적으로 확 놔버리는 느낌이.
그냥 초반에 집중해요, 초반에. 알았어, 보자.
자, 두 팀 다 다 벼랑 끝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예, 이 대 이.
네, 이렇게 되면 두 선수 전략을 잘 짜야 돼요.
잘 짜야죠.
네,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기술 이것을 총망라해서 한 번에 다 써줘야 되거든요.
좋아, 좋아, 두번이 형. 자, 자신 있게.
네, 집중! 바로 안 돼!
자세 낮춰, 자세 낮춰.
야, 어디가 이길래나.
왜 물으세요? 왜 물어 마세요. 빠져 맞아. 그렇죠?
대대결은 서로 다 부담스럽죠.
그럼요.
맞습니다.
네.
정지, 들어와. 혼자 들어와.
자, 일어났습니다.
나갔 모태범 다섯 번째 판, 최후의 한 판.
과연, 과연.
레슬링 팀.
레슬링 팀 눌렀습니다.
자, 동계팀. 자, 모태범.
잡치기.
레슬링 팀.
레슬링 팀 눌렀습니다.
자, 동계팀. 자, 모태범.
잡치기.
바로 돌려줘. 아, 바로 바로.
아, 잘합니다. <laughs>
알았어, 알았어.
역시 약체는 없어.
맞아.
레슬링에 약체는 없어.
야, 저 상태에서 모태범 선수가 잡치기를 들어갑니다.
아, 여기서 끌려오는 줄 알았는데 황도현 선수가 이걸 버텨내고 아, 왼배지기로
버텨내고 왼배지기 승. 레슬링팀 죽다 살았어요. <laughs>
다리 벌리고 모태범 선수가 중심이 왼쪽 가니까 그냥 다리만 들어오면 이미 엎이는 거예요.
하니까.
네. 다리만 들어오면 엎이는 거예요.
아.
중심을 이렇게 쫙 확실히 레슬링.
잘했어.
잘했습니다. 아.
마지막 경기를 이기면서 자신감도 생겼고 저희는 독기를 더 품어서 어느 누구 팀을 만나든 다 박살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즐거운 상상 채널S.